여기 어디야?
음, 약간 으시시합니다. 내가 소년탐정 김전일 이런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런 집을 좀 으시시해.
응.
위험. 계단이 여기가 엄청 가팔라. 이건 조심해야 돼.
와, 진짜 가파르다. 사진 한번 찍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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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키라는 아키즈키 유명한 햄버거 집입니다. 정말 옛날 일본, 아니 옛날 한국에도 이런 정통 햄버거 많이 팔았죠.
보여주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뜨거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음.
보여줘.
와, 그, 이 닭이 이 아, 아키즈키 지역에서 만든 토종 브랜드 그 닭입니다. 빨간 양념이 되어 있다고 하던가요? 다른 지역에서는 드실 수 없습니다, 이 닭을.
스모크 햄버거. 스모크 치킨 햄버거.
어, 닭 한 번만 더 보여줘. 아주 싱싱해.
데리야끼 치킨 햄버거.
싱싱해. 이 지방의 시골에 있는 스시집입니다. 약간 완전 일본 사람들밖에 없죠. 메뉴도 이제 뭐 한국 이런 거 없습니다. 다 일본 말이고.
오빠, 자연스럽게.
응? 아. <laughs> 자, <laughs> 시골 마을의 스시집은 어떤 맛일까요? <laughs> 저희가 이제 도시의 관광지가 아니라 시골 마을에 있는 스시집을 추천받아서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도시 못지않게 괜찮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가격대도 저렴하고요. 어, 아마 이 정도 구성이면 서울에서는 뭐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비슷하네, 그러면.
음, 비슷합니다, 가격은.
어.
<laughs> 서울이랑. 하지만 재료가 더 신선하겠죠. 음. 지안맘, 나 흰살 생선 초밥 별로 안 먹는 거 알죠? 맛있습니다. 드셔보십시오 빨리. 나 하나만 더 찍자. 여기는 스시요시라는 곳입니다. 어디라고 스시요시? 이 동네가 어디지?
오고리시.
여기 오고리시 후쿠오카 뭐 많이들 가는 나카스나 하카타에서 한 1시간 정도 오면 되는 곳이지, 맞지? 완전 시골이다. 먹어봅시다. 오고리시 시골 마을에 있는 스시집. 짜자잔. 여기는 히타에서 가장 오래된 장어덮밥집 센야 히츠마부시입니다. 음.
우와. 양이 엄청 많네.
음. 여러가지 본인이 선호하는 방식으로 한 네 가지 방식으로 먹는 게 히츠마부시지. 다른 데는 히츠마부시 뭐 무즙이나 와사비나 파, 그리고 여기 차까지, 이렇게 오차까지 이렇게 다 섞어 먹는 건 똑같은데 여긴 유독 이 유자후추를 주는데 먹어보니까 맛있다. 한번 먹어봐봐. 무즙, 음, 무즙, 이건 되게 맵, 맵거든.
두 개 조금 주네?
무즙, 유자후추, 뭐 와사비, 파, 쪽파. 된장 아이스크림, 간장 아이스크림.
응.
음, 간장 아이스크림 카라멜 맛.
맞아?
응. 영상, 동영상이야?
어.
지금 여기는 어디지? 이자카야, 동네 이자카야. 완전 동네 이자카야인데 저기 모츠나베를 여기 잘하는 이자카야지.
음.
독특하게.
아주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다. 아, 맛있다.
다음 술은 뭘 시킬까?
다음 술은 사, 니는 사와, 나는 하이볼. 왜? 싫어? 어?
나도 하이볼 먹을래.
안 돼. 니 술을 못 마셔서 안 돼. 하이볼은 술 좀 나처럼 잘 마시는 사람 <laughs> 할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사와 먹어, 사와. 사와. 일로와.
송아지 따당.
나나 안녕. 엄마 안녕. 여기는 깨구리 신사.
오, 짱 무서워.
안 돼.
대박. 짱 무서워. 어, 지안이 겁도 없어. 오, 헐. 대박. 기도해야지. 우리 가족 기도하자. 지안이도 기도. 기도.
갑시다. 제니 안 돼.